요렇게 째깍 째깍 이래버리면은 우와, 이야, 열고 닫아주고 우와, 뒤로 밀었다가. 안녕하세요, 방구석 운동가 여러분들, 디어입니다. 여기는 국화고요. <laughs> 자, 오늘은 전에 반응이 꽤 괜찮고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됐다고 말씀을 해주신 고관절 힙 스트레칭 영상 이 탄을 준비했습니다. 이게 그때도 제가 설명드렸지만 고관절의 가동성과 그리고 스트레칭을 해줬을 때 나타나는 러닝에서의 굉장히 유의미하고 음, 아, 굉장히 <laughs> 좋은 효과는 다들 겪어보셨을 겁니다. 러닝할 때 저희가, 제가 말씀드리는 게 다리가 시계 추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요렇게 째깍 째깍 이래버리면은 어, 러닝 효율성이 엄청 떨어집니다. 부상 위험도 많이 높아지고요. 롤링을 해줘야 되거든요. <laughs> 근데 그러려면은 여기 고관절이 뻣뻣하면은 그게 거의 안 됩니다. 왜냐하면 무릎도 들어 올려야 되고 뒤로 차면서 들어 올려야 되고, 이게 고관절이 뻣뻣하면 하고 싶어도 잘 안 돼요. 아, 그리고 이제 롤링을 잘 하고 계신 분들도 여기에 이제 근육 뭉침, 결림, 음, 데미지도 쌓이기도 하고, 아, 그러다 보니까 그것들을 스트레칭으로 풀어주고 이 가동성 운동으로 풀어주시면 훨씬 러닝에 도움이 많이 되니까요. 최대한 생각나면 언제든 하십시오. 러닝 전, 후, 자기 전, 일어나서 아무 때나 상관없습니다. 그냥 많이 많이 해주십시오. 그렇다면 오늘 네 가지 동작 오늘도 알려드릴 텐데, 음, 한번 해볼까요? 자, 일 번 동작입니다. 어, 저희가 런지 하듯이 앞다리를 앞에 두고 뒷다리를 뒤에 뺄 텐데, 차이점은 뒷다리의 무릎이 바닥에 닿는다는 거고 다리를 런지보다 훨씬 많이 벌려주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중립 상태에서 앞으로 천천히 밀어주게 됩니다. <laughs> 천천히입니다. 그리고 천천히 돌아오고요. 런지와는 다르게 내민 다리의 햄스트링 쪽과 아, 뒷다리의 전면 허벅지 그리고 여기 장요근 쪽이 스트레칭이 되면서 굉장히 시원합니다. 이야. 으아. 포인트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천천히, 그리고 골반을 중립으로 잘 지켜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굳이 누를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딱 중립인 상태로 미는 거예요. 우와, 이야. 이쪽 장요근이 러닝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그만큼 이 친구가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그거를 제대로 풀어줘야지 좋은 신체 상태가 유지가 됩니다. 자, 반대쪽 다리도 이렇게 천천히 밀어주고요. 천천히 돌아오고요. 천천히 밀어주고 <laughs> 천천히 당겨주고요. 야, 제가 스트레칭 영상 찍을 때마다 저도 이렇게 열심히 하게 돼서 제 스스로에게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일 번 동작이었습니다. 자, 이 번 동작은 일 번 동작의 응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텐데요. 지금 보니까 이쪽이 더 잘 보이니까 이쪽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 번 자세랑 똑같이 진행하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앞으로 민 상태에서 지금 좀 밀렸죠? 골반이. 여기에서 상체를 한쪽 손을 받쳐주고요. 이쪽 내민 다리를 열어줍니다. 열어줄 때 발 날로 여기를 버텨주면서 천천히 열어줬다가 돌아오게 됩니다. 열어주고요. 돌아오고요. 반대쪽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민 상태에서 팔로 버텨주고 열었다가 닫아주고 열었다가 닫아주고. 열 때 몸이 기울어지면 안 됩니다. 그냥 이렇게 또 중립 상태로 유지하면서 열고 닫아주고 버티고 열고 닫아주고. 당연하지만 이것도 천천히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천천히 열고 천천히 닫고 천천히 열고 천천히 닫고.
천천히 열고 천천히 닫고. 으아. 이것도 측면과 안쪽, 어, 치골 근처에 <laughs> 인대 굉장히 시원합니다. 자, 요것이 이 번 동작이었습니다. 자, 삼 번 동작도 일 번 동작의 변형에 가까운데요. 이거는 앞으로 민 상태가 아니라 지금 이렇게 중립 상태로 두고 팔은 허리에 가볍게 둔 상태로 이번에는 뒤로입니다. 뒤로 몸을 당기면서 이쪽 앞쪽 다리가 쭉 피게, 이쪽이 더 잘 보이시겠죠? 이쪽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일반적인 지금 스탠드 자세에서 뒤로 빼면서 상체가 살짝 이렇게 굽혀졌다가 펴지고, 굽혀졌다가 펴주고. 아, <laughs> 햄스트링의 어, 스트레칭 효과가 굉장합니다. 이것도 천천히 진행해 주셔야 되고요. 이쪽 반대쪽 다리를 일자로 쭉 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거는 골반이 앞으로 이렇게 접힐 수밖에 없거든요. 우와! 햄스트링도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부위인데 <laughs> 굉장히 시원하게 잘 풀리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우와. 우와. 다 펴진 상태에서 살짝 유지한다는 느낌으로 하면은 조금 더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와우. 이 동작이 좀 힘들 수도 있습니다. 이게 다 안 펴지실 수도 있어요. <laughs> 그만큼 햄스트링이 뻣뻣한 상태이신 거니까 힘들수록 아플수록 더 해주시면은 몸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 요게 삼 번 동작이었습니다. 자, 마지막 사 번 동작 알려드리겠습니다.
몸을 이렇게 세운 상태에서 앞으로 지탱해서 세워주고요. 한쪽 다리를 쭉 필 겁니다. 이 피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칭이 되실 텐데요. 이 상태에서 몸을 똑같이 중립으로 한 상태로 뒤로 밀어줬다가 앞으로 다시 당겨주고, 뒤로 밀어줬다가 당겨주고, 정말 간단한 동작이지만 오, 어, 정말 스트레칭 효과가 좋습니다. 밀어줄 때 똑같이 뭐 엉덩이를 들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내리거나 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수평으로 이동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밀어주시면 돼요. 반대짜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세 포인트가 다 있어야 돼요. 몸에, 바닥에 쭉 피고 뒤로 밀었다가 앞으로, 뒤로 밀었다가 앞으로. 아, 시원합니다. 좋아요. 모든 스트레칭은 천천히 인대와 근육이 쭉쭉 펴지는 걸 느끼면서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오, 좋아요. 그래도 저도 최근에 좀 이런 고관절 스트레칭을 틈틈이 많이 해줘서인지 처음 할 때에 비해서 굉장히 양호한 상태가 <laughs> 어, 되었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어, 덕분에 그 후기는 사 번 동작 끝나면 알려드려야겠네요. 자, 이게 사 번 동작이었습니다. 자, 저도 이렇게 그냥 알려드리려고 찍기만 하는 게 아니라 진짜 틈틈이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랬을 때 지금 러닝에서의 가장 크게 느껴지는 지금 좋은 점은 롤링이 잘 된다는 느낌? 어, 무릎을 좀 당긴다는 느낌으로 진행을 해야지 롤링이 되잖아요. 그런 롤링이 좀 더 한결 수월해진 느낌. 고관절이 뻣뻣하면은 아까 맨 처음 알려드린 대로 이게 시계추처럼 똑딱똑딱 거릴 수밖에 없어요. 이 가동 각이 이렇게 좁아, 좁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거를 좀 더 자연스럽고 유연하게 고관절 각을 그리고 가동성을 확보를 하면은 그런 롤링을 하는 것에 <laughs> 좀 더 크게 도움이 될 겁니다. 물론 지금 막 그런 롤링에 대해서의 뭐 인지나 그런 거 없이 하고 계실 수도 있는데, 어, 자세를 최대한 빠르게 좋은 자세로 교정하지 않으면은 부상 위험도 높아지고 러닝 효율성의 한계를 맞이할 수밖에 없어요. 심폐기능은 내가 오, 어, 엄청 좋은데 근데 자세가 안 좋아서 부상을 당하거나 효율성이 안 나오면 그건 또 그거대로 아쉽겠죠. 지금 저는 거꾸로인 상황 같아요. <laughs> 다른 뭐 신체 기능은 괜찮은데 지금 심폐 <laughs> 능력이 좀 딸리는 상태가 아닌가. 그 부분에 대한 보강을 좀 더 하고 있는 상태고, 오늘도 그래서 템포런을 오십 분 정도 십일 킬로미터 해서 커뮤니티 글에 올렸지만 다녀왔습니다. 자, 이제 내일 엘에스디를 하려고 하는데, 와, 지금 낮 기온이 거의 한 이십 도 후반까지 올라간다니까 이게 해도 되나 <laughs> 걱정은 되는데, 아, 그렇다고 미루기는 또 애매한 상태입니다. 모레는 또 비가 온다는 것 같고, 그러니까 내일 힘들겠지만 뭐 여름에 뛰어왔으니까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laughs> 이겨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스트레칭 잘 챙겨주시고 자세 계속 신경 쓰시면서 어, 건강하고 안전하고 효율 좋은 러닝 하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디어였습니다.